네, 오늘 저희가 같이 좀 깊게 들여다볼 자료는요. Regencell Bioscience, RGC라는 홍콩계 바이오텍 회사 이야기입니다. 아니, 이게 7월 3일 단 하루 만에요. 주가가 120%나 뛰었다는데 이게 대체 무슨 일인지 자료들을 보면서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죠.
네, 정말 놀라운 상승세죠. 특히 이 회사가 아직 뭐 승인된 제품도 없고 매출은 당연히 없고 심지어 특허나 유통망조차 제대로 갖추지 못한 정말 초기 임상 단계라는 점을 생각하면 더 그렇죠. 그 전통 중약 TCM 기반으로 ADHD나 자폐증 같은 신경계 질환 치료제를 개발 중이라는데 올해 들어서만 최소 17,000%에서 많게는 뭐 6만 퍼센트까지 올랐다고 하니까 이건 정말 이례적인 상황입니다.
6만 퍼센트요. 허, 그게 가능한 숫자인가요? 와. 그럼 이 폭등의 어떤 직접적인 계기? 뭐 그런 게 있었을까요? 자료에 보니까 주식 분할 얘기가 좀 있던데요.
맞아요. 가장 직접적인 촉매제는 역시 그 6월 16일에 있었던 38대 1 주식 분할이었어요. 이게 한 주에 2,000달러가 넘던 주식이 갑자기 50달러대로 뚝 떨어지니까 개인 투자자들이 훨씬 쉽게 접근할 수 있게 된 거죠.
아, 그러니까 가격 문턱이 확 낮아지니까 소액 투자자들이 좀 몰렸다. 뭐 이런 해석이 가능하겠네요.
그렇죠. 뭐 주식 분할 자체가 회사 가치를 직접 바꾸는 건 아니지만요. 가격이 싸지면서 소위 밈 주식 현상처럼 약간 투기적인 매수세가 확 붙은 걸로 보여요. 밈 주식이라는 건 뭐 잘 아시겠지만 온라인 커뮤니티 같은 데서 막 입소문 타고 개인 투자자들이 몰리면서 기업 펀더멘탈하고는 좀 상관없이 주가가 급등락하는 거잖아요. 실제로 분할 직후에도 280% 넘게 급등했으니까요.
네, 근데 단순히 주식 분할 하나만으로는 이렇게까지 오르는 게 전부 설명이 될까 싶기도 하고요. 뭔가 좀 구조적인 이유? 그런 건 없을까요?
바로 그게 핵심입니다. 자료를 좀 자세히 보면 이 회사 CEO가 전체 주식의 81%에서 최대 94%까지 가지고 있어요. 이게 무슨 뜻이냐면 실제로 시장에서 우리가 사고 팔 수 있는 주식, 그러니까 유통 주식 수가 전체의 고작 6, 7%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.
잠깐만요. 유통 물량이 6%요? 오, 그럼 진짜 아주 적은 거래량만으로도 주가가 엄청나게 널뛸 수 있겠는데요?
정확합니다. 거의 뭐 CEO하고 일부 내부자, 그리고 소수의 개인 투자자들만 참여하는 그런 시장이나 마찬가지인 거죠. 기관 투자자 비중은 1%도 안 돼요. 이런 구조에서는 정말 작은 이슈 하나에도 주가가 극단적으로 반응할 수밖에 없는 환경인 겁니다.
와, 진짜 특이한 구조네요. 거의 뭐 개인 회사 같은 느낌인데요. 그럼 다른 요인들도 좀 있었을까요? 주가 상승에 영향을 미친.
네, 몇 가지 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. 일단 소셜미디어를 통해서 이런 투기 심리가 확산된 점도 있을 거고요. 또 ADHD나 자폐증 같이 굉장히 시장이 큰 분야의 신약을 개발한다. 이런 스토리 자체가 투자자들한테는 매력적으로 다가갔을 수 있죠.
그리고 CEO가 직접 자기 회사 주식을 샀다는 것도 아, 내부자가 확신하는구나 하는 어떤 신호로 해석됐을 가능성도 있고요.
네네.
뭐 일각에서는 주가 하락에 베팅했던 공매도 세력의 손실을 줄이려고 막 주식을 대사면서 가격이 오르는 그런 단기적인 숏 스퀴즈 가능성도 조심스럽게 제기하고는 있어요. 물론 최근에 10일 연속 하락한 것에 대한 그냥 기술적인 반등이다, 뭐 이런 분석도 있고요.
아, 듣고 보니까 정말 여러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것 같긴 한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일 궁금한 건 역시 이거죠. 그래서 이 회사의 실제 사업 상황, 펀더멘탈은 좀 어떤가요? 괜찮은 건가요?
아, 안타깝게도 현실은 그런 기대와는 거리가 좀 멉니다. 네, 2024년 하반기 기준으로 보면 매출은 전혀 없고요. 오히려 185만 달러 순손실을 기록했어요. 벌써 6년째 적자 상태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아직 뭐 허가받은 제품, 특허, 유통망 이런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. 최근에 임상시험에서 일부 긍정적인 데이터가 나왔다고는 하지만 글쎄요, 서구권의 그 엄격한 신약 허가 기준이나 또 임상적 근거가 부족하다는 지적을 넘어서 실제 상업화까지 가려면 아직은 갈 길이 아주 멀어 보입니다.
아, 그렇다면 투자자 입장에서는 정말 조심해야 할 부분이 많겠네요.
네, 맞습니다. 하루에도 거래가 막 10번 이상 정지될 정도의 극심한 변동성, 그리고 CEO가 거의 모든 걸 통제하는 이런 지배구조, 또 실질적인 사업성과 부족, 이런 밈 주식 같은 투기적인 성격, 이게 다 주요 위험 요인들이죠. 유통 주식 수가 워낙 적으니까요. 공매도가 그렇게 많지 않더라도 변동성은 극대화될 수 있거든요. 나중에 혹시라도 내부자 보호예수 물량이 풀린다거나 아니면 뭐 임상 결과가 기대에 못 미친다거나 하면 주가가 급락할 위험도 늘 염두에 둬야 합니다.
네. 정리를 좀 해보면 Regencell Bioscience의 이 주가 폭등은 회사의 어떤 내재 가치 성장이라기보다는 주식 분할하고 극단적으로 적은 유통 물량이라는 이 구조적인 특징에 투기적 심리가 결합된 결과다, 이렇게 봐야겠군요. 단기적으로는 뭐 변동성을 이용한 기회가 있을지는 몰라도 좀 길게 보면 매우 신중해야 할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.
또 생각해 볼 점은 이런 것 같아요. 과연 이런 극단적인 주가 움직임이 정말 혁신적인 기술에 대한 시장의 어떤 기대감을 반영하는 걸까요? 아니면 단순히 유동성과 투기 심리가 만들어낸 일시적인 거품일까요? 그 경계는 어디쯤일지. 당신은 이 현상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다고 생각하시나요?